바로 교환해줘. 아니, 이렇게 비비는데 이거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씨 놀래라. 전라인이 터지는데 이기는 건 좀 힘들긴 한데 한번 해봅시다. 이게 또 다 굶주린 사냥꾼이랑 소생 그거 덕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침착하게 해주시면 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젤리가 하나 더 생겨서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상대방은 정글 에코네요. 그리고 미드가 가렌 대 키아나, top은 아트록스 대 마오카이. 일단 정글을 할 때 기본적으로 라이너에 대한 상성을 알려, 알아두면 좋아요. 우리 미드가 뭐 상성이 좋은지 나쁜지, top이 상성이 좋은지 나쁜지 그거를 모르면 이제 그 라이너한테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에코라서 그냥 무난하게 아래쪽에서 bottom한테 leash 받고 시작할 거예요. 일 레벨은 W 찍고 bottom한테 leash 받으면서 아래쪽으로 당기면서 먹어주세요. 이렇게 아래쪽으로 kiting을 해주는 이유는 여기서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이쪽으로 아래로 당기면서 먹으면 이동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, 그래서 아래쪽으로 kiting해서 먹어주는 걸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젤리를 주우면 W cool time이 일 초씩 줄어들기 때문에 jungling 하면서 한타 때 이걸 뭐 의식적으로 좀 먹는 거를 연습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칼날부리까지 챙겨주고 이번 판은 풀캠을 해줄 겁니다. 캠프 다 먹어줄 거예요. 캠프 먹으면서 이제 내가 올라가고 있는 동선 쪽, top이랑 미드, 내 근처, 제가 갈 수 있는 쪽을 좀 유심히 봐주시면서 bottom도 한 번씩 피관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봐주세요. 라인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. 그리고 여기서는 블루를 먹을 때는 살짝 끌어서 독두꺼비랑 블루를 같이 이렇게 드셔주시면 됩니다. 한 대씩 돌아가면서 레드 묻혀주면서 jungling 해주세요. 이렇게 먹는 이유는 에코가 카정을 올 이유, 올 리가 없는 챔피언이기도 하고, 이렇게 먹어도 피관리가 잘 되는 편이라서 자크가
퍼스트 블러드.
바위게까지 챙겨주고,
에이, 아프지?
그냥 맞으면서 먹어도 지금 풀피, 포션 하나 먹고 풀피 됐죠. 그리고 지금 여기에 에코가 보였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러면 지금 top이 딜 교환이 잘 되어 있으니까 top dive를 한번 봐도 됩니다. 자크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패시브로 한번 살아날 수 있잖아요. 그걸로 핑퐁을 한번 해주면 됩니다. 타워에 패시브 박아놓고 그냥 플래시 아끼고 그냥 죽을게요.
이렇게 너덜너덜 해서야.
패시브 있으니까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다 그렇게 생겼잖아.
이러고 그냥 리콜 귀환 타주고 바미의 불씨랑 신발, 돈 되는 대로 아이템을 사주는 게 좋습니다. 그, 그대로 아래쪽부터 다시 jungling 시작하면서 남는 시간에 좀 갱, 갱에 힘을 써줄 거예요. 자크가 기본적으로 새총발사 레벨이 올라가면 갈수록 이게 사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leveling에 어느 정도 힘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
뛰어볼까?
젤리 먹으면서 피 채워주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위로 갈 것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와드를 하나 박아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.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이런 핑크 와드 같은 거는 이제 제가 가는 방향의 반대쪽, 그쪽에 와드를 박아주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나는 top으로 가서 bottom으로 백업을 갈 수가 없는데 상대방이 아래로 가, 아래로 향한다.
이렇게 뻑뻑해서
그러면은 난 백업을 못 가는데 이제 와드를 보고 빠질 수 있으니까, 상대방 정글 위치 체크를 하고 빠질 수 있으니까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오케이, 잡았네.
예, 한번 놀아볼까?
가렌이 왜 키아나한테 지지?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 게임, 게임 난이도가 조금 어렵네요. 그래도 천천히 해봅시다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이렇게 라인이 비었으면 빈 라인도 받아주고, 이러면은 천이백오십 원이거든요, 제풀거인이. 이거 독두꺼비 먹고 귀환해서 제풀거인 뽑아서 bottom으로 한번 돌아줍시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먹고 먹으면 천이백오십 원이 딱 돼요. 그러면 사서 bottom으로 바로 뛰어줄 겁니다.
<laughs> 할만한가?
이거 키아나가 지금 내려오는 것도 보이죠? 방금 박아놓은 핑크 와드로. 아, 여기 커버만 봐주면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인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.
당했습니다.
네, 이걸 무시하고 들어오네.
쌀 중입니다.
자, 젤리 먹으면서 자크도 센 편이에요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
한 턴 했으니까 정글 다시 캠프 비워주고, 한 십 분 전까지는 jungling에 좀 힘을 써주는 게 좋아요.
야, 이건 좀 너무하잖아.
이게 자크가 좀 센 이유가 궁을 쓰면 상대방을 맞출 때마다 젤리가 떨어지는데 더블유 cool time이 초기화가 되겠죠, 젤리를 먹으면. 근데 더블유가 또 상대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라서 강하거든요.
어렵다고 해도 상관없어.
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소생에다가 굶주린 사냥꾼을 들어서 패시브랑 피 회복 시너지가 엄청 좋아요. 지금 이런 것도 정글 스킵하고 가줄 줄 알아야 돼요, 이런 거. 근데 지금 가서 달려만 가서 점프하면은 잡는 거잖아, 무조건.
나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야.
패시브 쿨도 돌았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붙어라, 붙어. 내가 또 한 걸음씩
요거 바로 교환해줍니다. 아니, 이렇게 비비는데 이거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씨, 놀래라. 전라인이 터지는데 이기는 건 좀 힘들긴 한데 한번 해봅시다. 이게 또 다 굶주린 사냥꾼이랑 소생 그거 덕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침착하게 해주시면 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악마의 마법사에다가 점화석을 구매해주고,
입놀 장난 아닌데.
쿨 타임이랑 딜을 같이 챙기는 템트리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이 템트리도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탱커들은 쿨 타임이 중요하다 보니까 쿨 타임을 챙겨주는 거고요. 그리고 에이피 계수라서 악마의 마법사로 데미지도 조금 챙겨주는 거예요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게임 상황 때문에 자꾸 말하려던 거 까먹고 뇌정지 오는데 Q를 맞기 전에 플래시를 썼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것도 잡을만 하거든요?
이거는 이어나가겠군.
땡겨주고 쫓아가면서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계속 갈 거예요. 새총발사 쿨 타임 돌았죠? 쿨 타임 삼십 퍼센트라서 Q 맞춰주면 잡을 수 있어요, 이거.
내가 또 한 손.
이렇게
할 수 없습니다.
아래쪽에 애들이 다 보여가지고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코는 별로 안 무서워요, 자크 할 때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네. 여튼 점화석은 저 정령의 형상을 올려줄 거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양마의 마법사는 조냐의 모래시계를 올려줄 겁니다. 어떻게 정글이 십일 레벨이야. 애들 구 레벨 십 레벨.
전장의 지배자였습니다.
아 맞아, 그리고 이거 레드 먹을 때 이렇게 땡겨, 이쪽으로 당겨가지고 작골에다가 Q 쓰고 레드 이렇게 써주면 젤리가 하나 더 생겨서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이거 이용해서 jungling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냥 뭉쳐서 오 대 오 하면 이길 법도 한데 좀 무난하게 가고 있어서 한번 역전을 할 타이밍을 봐야 되거든요, 미드도.
진 써주고, 지금이 딱 역전할 타이밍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 제압골 키아나랑 에코까지만 먹으면 반반 느낌으로다가 이제 한타를 어느 정도 오 대오 한타를 성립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러기 싫다는 것 같기도 하고.
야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여기에서 아트록스가 연기하고 있으면 애들이 올 텐데.
전장의 화신입니다.
아닌가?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적 더블 킬.
도망가죠 그냥. 뭐야 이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탈주까지. 자, 이렇게 하면 게임을 이길 수 있습니다.
게임을.